강아지 같아, 강아지. 너는 진짜 춥진 않겠다, 그치? 양털 입고 있어서. 색깔 예쁘지? 이거 귀엽다. 뭐 100%야. 봤어? 깔맞춤? 이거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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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리 와보자. 8! 기찻길이다. 우와, 봐봐. 주차를 여기다가. 안녕하세요.
지역 할인 되시나요?
우와, 성북구 할인돼요?
먹이는 한 통에 2,000원이세요.
네, 한 통 하겠습니다.
13,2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거꾸로 했는데? 이게 다 2,000원이래. 재밌겠다, 먹이 주는 거. 달빛동물원. 안녕? <laughs> 알파카지?
귀엽네.
안녕? 야, 너 이빨 무섭다. 얘네 물어?
아니지.
진짜로? 얘는 이빨 때문에 너무 무섭다. 꽥꽥이네. 염소네, 염소. 안녕? Oh my God. 눈알 봐봐, 눈알. 눈알이 일자야, 얘네는. 넌 점프를 되게 잘하는구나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너무 무섭다, 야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이제 애기들, 깜짝이야. 너 여기까지 점프를 했어? 우와. 안녕. 마중 나오는 거야? 응, 안녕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양이다. <laughs> 우와. 반겨주는 거야? <laughs> 나도 너네 친구 있어. 이거 봐봐. 여기. 내 친구랑 인사해. 너 되게 귀엽게 생겼다. 그치? 너네 이발 아직 안 했구나? 넌 얌전하다 되게. 그치? 아, 예뻐. <laughs> 아, 귀여워.
순식간이야. 강아지 같아, 강아지. 너는 진짜 춥진 않겠다. 그치? 양털 입고 있어서. 아이고 이뻐요. 아이고 이뻐. 너무 얌전하다. 그치? 응? 너무 얌전해요. 너 이름이 뭐야? 귀도 예쁘네. 그치? <laughs> 넌 얼굴에 뭐 묻었어. 떼줄게. 자, 이제 안녕. 또 봐. 엄청 넓다. 실내 멀티 체험관이 있네. 가보자.